안 다르면 안 됩니다. 예.
예, 많이 다를 겁니다.
예.
예. 당시 이 인턴이라는 영화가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예. 아, 로버트 드니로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로버트 드니로와 앤 해서웨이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극중에서 로버트 드니로가 사실상 나이만 많지 슈퍼맨이거든요.
예. 예. 예.
뭐든지 다 잘해요.
예.
근데 이게 현실에서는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아무리 이 휘테커라는 사람이 벤 휘테커라는 사람이 아무리 뭐 부사장까지 올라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평소 노인들이 겪는 그러니까 그 나이 때 노인들이 겪는 뭐 세대 차이라든지 갈등이라든지 이런 걸 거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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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지어 이 할아버지는 그새 또 새로운 여자 만나서 이 직장에서 연애까지 하거든요.
예. 그 안마사.
예.
예.
슈퍼맨입니다 거의.
예.
그래서 되게 이 어떤 노인들의 문제를 현실적으로 다루지 못했다 그래서 별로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 영화에서 정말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장면이 있어요.
예.
그 벤 휘테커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로버트 드니로죠. 70대 노인인데 젊은 직원들이 이 노인한테 와서 물어봐요.
네.
어떻게 그렇게 매사에 여유롭고 침착할 수가 있느냐?
네. 네.
어떻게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느냐?
네.
라고 하니까 지금은 사라진 가치지만 매너 그리고 배려 이게 나의 무기라네라고 말하거든요.
예. 예. 네. Manner makes man 뭐 이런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젊은 남자들이 갖고 있지 못한 그 어떤 남성으로서의 무기가 무엇이냐.
예. 예.
그걸 70세 노인이 들고 있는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걸 언제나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잊지 않는 매너 이 두 가지가 당신들을 소년이 아니라 남자로 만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명대사라고 생각해요.
예. 네. 아, 그래요.
예. 네.
아.
<laughs> 지금 약간 지금 페이크인데요. 지금. <laughs> 별로 와닿는 게 없으신데 지금.
아, 견해가 다릅니다.
아, 견해가 다르십니까?
예. 뭐 그런데 그 견해를 논할 자리는 아니니까요.
네.
<laughs> 아, 매너.
아무튼 그래서 핀트는 좀 어긋났지만 이 영화가 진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생물학적인 나이보다는 그 남성을 완성시키는 것, 그 남성을 완성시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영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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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애초에 핀트가 가족 영화라든지 아니면 젊은 여성 사장과 나이든 인턴 사원 간의 어떤 친구 사이를 보여주려고 만든 영화가 아니고요.
예. 네. 예. 예. 예.
로버트 드니로가 온전히 메인 주인공이고 어떻게 하면 저렇게 멋진 노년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예. 예.
그래서 저는 노년의 남성들에게 이 영화 좀 보여주고 싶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꼰대가 아니라 현명한
예. 곤대가 뭡니까? <laughs> 내가 모르는 단어라서.
아무래도 예, 공중파다 보니까 쌍기역 단어를 예, 기역 단어로 좀
아, 그래요. 근데 그 쌍기역 단어를 기억만 쓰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 엄청난 착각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laughs> 사회적인 합의가 됐으니까 이 정도 충분히 알아들으실 겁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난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예. 하여튼.
그러니까 그냥 나이만 든 사람이 되지 않고 현명한 지혜로운 노인이 되려면 나부터 무엇을 바꿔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도 한번 영화를 보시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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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꼭 어르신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이게 사람은 누구나 마찬가지 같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 모두는 누구나 자기가 어떤지를 돌아보기 힘든 것 같아요.
예.
제가 하나의 에피소드를 전해드리면 그 엘리베이터 탔는데요.
아, 쉽지 않죠. 네네.
누가 자꾸 문을 열어요.
음.
아, 이거 한 번 하면 됐지.
음.
저거 저렇게 자꾸 잡고.
네.
근데 제가 기대고 있다 누르고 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후배들이 그게 <laughs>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아. 아.
무슨 얘기냐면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자기가 어떤지를 자꾸 돌아보지 않으면요.
예, 예. 예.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대부분의 경우.
아.
그래서 끊임없이 관찰을 해야 돼요, 자기를. 예.
그러면 이제 순식간에 꼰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기가 뭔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
돌아보지 못하는. 예, 예.
비슷했습니까?
아, 비슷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고집까지, <laughs> 고집과 아집까지 더해지면 정말 상대하기 싫은 늙은이가 되는 거죠.
예, 다음으로 넘어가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고집과 아집을 좀 덜기 위해서는요.
그것만은 피하자. 예.
자기를 관찰하고 자기를 객관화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기대서 이걸 누르고 있다는 걸 아는 순간 남을 욕하는 그 마음이 싹 사라지잖아.
네.
아, 내가 그랬구나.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때 창피했습니다.
아.
기대고 있어서 그것도 아저씨가 이렇게 벽에 기대느라고 그걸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그걸 이렇게 자아성찰의 계기로 삼으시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좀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예.
이